안녕하십니까, 장훈농장티비입니다. 오늘은 가정에서 식물을 기를 때 골치 아픈 뿌리파리를 확실하게 박멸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은 세계 최초로 알려드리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알려진 뿌리파리 퇴치 방법은 모두 다 틀렸습니다. 다 잊어버리십시오. 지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식물 인큐베이터를 보면 오늘 영상을 위해 며칠 전 꽃집에서 구매한 로즈마리 화분 여섯 개가 통에 들어있습니다. 다섯 개의 통에 뿌리파리 퇴치 방법으로 잘 알려진 다섯 가지 방법을 사용한 후 이 주 동안 두었습니다. 모두 화분을 다 탈탈 털어서 눈으로 보이는 뿌리파리는 전혀 없는 상태로 넣었습니다. 뿌리파리는 알에서부터 애벌레와 번데기를 거쳐 날개 달린 성충이 되기까지 이 주가 걸립니다. 그래서 최소 이 주간은 지켜봐야 알 수 있습니다. 하나씩 어떻게 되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일 번은 과산화수소입니다. 물 일 리터에 과산화수소 이백 밀리리터 한 병을 다 넣고 희석한 것을 화분에 듬뿍 주었습니다. 결과는 과산화수소는 뿌리파리에 작동하지 않습니다. 전혀 효과가 없었습니다. 알도 애벌레도 번데기도 전혀 죽이지 못합니다. 오히려 살균이 되어서 뿌리파리 천국이 되었습니다. 이 번은 비카드 농약을 다섯 배 희석하여 로즈마리 화분에 가득 부어주었습니다. 비카드는 냄새가 전혀 없는 농약이기 때문에 원예를 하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살충제 농약입니다. 저도 농장과 텃밭에 일반 파리를 박멸하기 위해 매년 비카드를 사용합니다. 이 주 결과는 뿌리파리가 과산화수소보다 현저히 적지만 뿌리파리가 날아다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비카드 역시 뿌리파리를 전멸시키지 못합니다. 이유는 비카드는 벌레들이 비카드를 먹어야 효과가 나오는 농약입니다. 단순히 접촉만으로는 벌레를 죽이지 못합니다. 즉 애벌레 상태는 상당히 죽이지만 화분 안에 알과 번데기 상태의 뿌리파리는 죽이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화분 안에 번데기 상태로 있던 뿌리파리가 성충이 되어서 날아다니며 또 다른 화분에 알을 낳게 됩니다. 참고로 뿌리파리는 애벌레와 성충일 때 먹는 먹이가 다릅니다. 삼 번은 다이소 분무용 제충국을 로즈마리 화분에 가득 부어주었습니다. 다이소에서 파는 제충국은 가격이 저렴하고 희석 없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식물 기르는 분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이 주 결과는 역시 마찬가지로 화분 안에 뿌리파리들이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사실 제충국은 효과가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다이소에서 판매되고 있는 분무용 제충국은 잎에 사용하는 용도로 묽게 제조되어 있습니다.
거기다 흙이 필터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아래로 흐를수록 농도가 더 연해져서 효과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화분 위와 가까운 곳에 있던 뿌리파리의 알과 애벌레, 번데기들은 죽지만 아래에 있던 뿌리파리들의 알과 애벌레, 번데기들은 살아남아 버립니다. 그래서 제충국을 화분의 흙에 사용할 땐 더 진하게 희석하여 사용해야 합니다. 하지만 다이소에서 판매되는 분무용 제충국은 농도를 더 높일 수 없기 때문에 사용해도 화분 속의 뿌리파리들에게는 효과가 없습니다. 혹시 다이소 관계자님들이 영상을 보시면 오백 배 정도 농도가 더 높은 화분용 제충국을 저렴하게 출시 부탁드립니다. 사 번은 제라진이라는 일반 살충제 농약을 오백 배 고농도로 희석하여 화분에 부어주었습니다. 일반 살충제 농약은 살충력도 강하고 지속성도 오랫동안 유지되지만 농약 냄새가 장난이 아닙니다. 도저히 가정에서 사용할 수 없을 정도의 냄새입니다. 그래도 시청자분들에게 일반 농약의 효과를 보여드리기 위해 실험하였습니다. 날아다니는 뿌리파리가 다른 방법에 비해 여전히 한두 마리 보입니다. 특이한 점은 바닥에 뿌리파리 성충의 시체가 많습니다. 즉, 흙 속의 번데기 상태의 뿌리파리는 죽이지 못하고 성충이 농약을 먹고 죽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문제는 이런 통안이 아니라 오픈된 환경이었다면 어디론가 날아가서 알을 낳아 번식했을 것입니다. 따라서 일반 농약도 냄새나는 것을 참아가며 화분에 사용해도 뿌리파리에 효과가 없습니다. 오 번은 친환경 토양 살충제인 선충뚝이라는 것을 희석하여 사용하였습니다. 이름 그대로 흙 속 선충과 애벌레 형태의 벌레들에게 효과가 상당히 좋은 친환경 살충제입니다. 이 주 결과는 역시 애벌레들은 다 죽어서 거의 안 보이지만 여전히 한두 마리가 날아다닙니다. 이것 역시 번데기 형태의 뿌리파리는 죽이지 못해서 뿌리파리의 완전한 퇴치는 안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섯 번째 통은 제가 뿌리파리 퇴치를 위해 사용하는 방법을 사용한 것입니다. 똑같이 똑같은 곳에서 구매해서 이 주가 지난 것입니다. 단 한 마리도 보이지 않습니다. 바닥에 뿌리파리 성충의 시체도 하나도 안 보입니다. 완전히 박멸되었습니다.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바로 이 대유 충사탄 액체를 오백 배, 물 일 리터에 충사탄 이 밀리리터를 희석하여 화분의 흙에 사용하면 됩니다. 충사탄은 제충국 추출물, 고삼 추출물, 목초액 세 가지가 모두 들어있습니다. 제충국은 벌레들이 먹어서 죽고 고삼 추출물은 벌레들이 접촉만으로도 사망시킵니다. 목초액은 향균 작용으로 약간의 살균 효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충사탄은 알부터 애벌레, 번데기, 성충까지 다 효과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대로 흙에 부어주면 절대 안됩니다. 더 확실한 효과를 보려면 이렇게 화분이 들어갈 큰 통을 준비해서 거기에 충사탄을 오백 배 희석한 액을 부어주고 식물의 화분을 한 시간 동안 잠수시켜줍니다.
이게 끝입니다. 정말 너무너무 쉽습니다. 그러면 화분 속에 구석구석에 충사탄 액이 모두 흡수되어 제대로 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화분 침지법이라고 합니다. 식물은 한 시간 동안 물에 잠겼다고 죽지 않습니다. 모종도, 꽃화분도, 나무도, 다육이도 다 넣어줍니다. 한 시간이 지난 후 꺼낸 다음 최소 이 주간 물을 주지 않고 그대로 기릅니다. 물을 주면 충사탄이 씻겨져 나가 효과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식물의 꽃과 잎에 이렇게 화분에 흙이 묻을 수 있는데 마른 후 붓으로 살살 털어주면 됩니다. 아주 여린 식물의 꽃과 잎은 이렇게 상할 수도 있는데 뿌리를 괴롭히던 애벌레가 사라지기 때문에 빠르게 다시 회복됩니다. 거기다 충사탄은 농약이 아니라 친환경 유기농 자재라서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살충제 효과 좋다고 샘플 보내주시는데 다 써보면 아직까지 충사탄보다 효과 좋은 것은 없었습니다. 저와 똑같이 좋다는 살충제로 화분에 넣은 다음 통 안에 넣고 공기가 통하는 곳으로 막은 다음 이 주간 방치해두며 실험해보면 효과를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참고로 다이소 제충국처럼 분무형 충사탄도 나오는데 뿌리는 충사탄 역시 잎에 사용하는 거라 천배로 연하게 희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뿌리 속에 뿌리파리를 완전하게 박멸하려면 충사탄 액체를 사용해야 합니다. 꽃집에서 꽃화분이나 채소 모종 새로 사면 반드시 충사탄으로 한 시간 잠수시키십시오. 안 그러면 정말 이렇게 뿌리파리가 날아다니게 됩니다. 요즘 같은 겨울 가정에서도 뿌리파리를 만난 적이 있는 분이라면 반드시 집에 있던 모든 화분을 충사탄으로 한 시간 잠수시키십시오. 뿌리파리가 심한 화분에서는 실 같은 뿌리파리 애벌레 시체들이 막 수제비 마냥 둥둥 떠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이왕 이렇게 식물 인큐베이터에서 길러진 뿌리파리들을 이용하여 뿌리파리들이 가장 좋아하는 것과 그것을 이용하여 유인해서 죽이고 뿌리파리들이 가장 싫어하는 것을 차단해서 시청자분들의 화분에 얼씬도 못하는 방법을 실험을 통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보신 분들에게 팁을 하나 드리자면 충사탄과 비카드를 함께 넣어주시면 효과는 최강이 됩니다. 희석 비율은 유튜브 더보기나 댓글에 남겨두겠습니다. 다음에도 진짜 식물 기르기에 도움이 되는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